앨리스는 토끼를 쫓아 굴로 뛰어들었다. 그곳에는 앨리스가 기대하는 멋진 세계가 기다릴 것만 같았다. 데뷔의 꿈을 쫓아 아일랜드에 온 24명은 치열한 생존 경쟁 끝에
이곳을 떠나야 할 탈락자.
아쉽다.
단 12명만이 아일랜드에서 살아남아 파트 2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진짜 이야기는 이제 시작됩니다. 오직 데뷔를 위해 모든 것이 갖춰진 아일랜드는 더 치열한 공간으로 변화했습니다. 이곳에 들어서면 아일랜더의 의자 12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철저한 개인전.
개인 경쟁이 시작되는 파트 2부터
1등부터 12등까지 개인 등수가 공개되며
이 의자에는 순위가 배정되고
등수라니.
자신의 등수에 맞는 의자에 앉게 됩니다. 계단을 따라 2층으로 올라가면 아일랜더의 아지트 생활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 역시도 경쟁에 초점이 맞춰져 있죠.
아, 잠깐만! 여기 1, 2, 3등방이야.
아일랜더는 높은 등수를 차지할수록 생활 전반에 더 강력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대박이야, 진짜. 나도 한 번쯤 그 침대 서보고 싶다.
나도 한 번만.
이제부턴 개인 순위에 따라 차별된 공간, 차별된 조건 안에서 생활해야 합니다.
뭐가 없네?
짜증나.
데뷔조와 탈락조, 아일랜더 사이에 등급의 세계가 존재합니다. 로비 너머 1.5층에 숨어있는 공간, 이곳 프로듀싱 룸에선 모든 순간을 실시간으로 지켜봅니다.
실시간으로 이 친구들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파트 2에서는 모든 테스트의 준비 과정에 있어
첫 번째 테스트를 준비하세요.
극한의 제한 시간이 부여됩니다.
어? 12시간? 응? 야, 파트 정했다, 파트.
이거 잠을 못 자겠는데?
아, 무서워.
테스트 시작
아니.
30분 전입니다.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이제 진짜 데뷔 경쟁이니까
데뷔조 안에 들기 위해서
양보 없이
일단 이겨야죠. 당신들을 밟고 올라갈 것입니다.
제한된 시간 숨막히는 생존 경쟁 끝에 빅뱅, 투애니원, 블랙핑크를 프로듀싱한 world top class 테디 프로듀서의 총괄 프로듀싱으로 탄생한 초격차 걸그룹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